사왕자 소가 폐하를 뵙습니다.
황자 왕소, 네 공이 무척 크다. 나라를 구했어.
정윤을 대신해 감히 기우제를 주관했습니다.
그게 뭐 중요해. 난 도적대가 앞길을 막은 탓에 도저히 기우제에 댈 수 없었다.
송구합니다.
애비가 네 얼굴을 제대로 본 게 몇 년 만이냐. 그 흉에 참으로 긴 세월이 담겼어.
심려를 끼쳤습니다. 아버님.
이제 민낯을 드러내고 더 당당해져라. 정윤이 나라를 바로 세우게 성심을 다해 돕고 큰 쓰임이 돼야지. 애빈 널 믿는다.
말씀 받잡겠습니다.